쉬운 한글 영어 나쁜 젤 단어 저절로 외워진다. s4, s4, 말하면, s4. s4, s4. 관하면, s for s for 몸멋의 관에 말하면 as as for s for s for 는 몸멋에 관하면 as as for for a 멋에 관하여 말하면 대전 X4에 대해 관해 말하면 X4 대전 X4에 관해서 말하면 X4 Aspor Aspor 뭔버세 관해 말하면 a s p o 대전 X4에 관해 말하면 Aspor a s p o Aspor 뭔버 e 관해 말하면 ASFOR s p o r 뭔버세 관해 말하면 대전 엑스포에 관해 말하면 s f s for 세관해 말하면 대전 엑스포에 관해서 말하면 s for 세관해 말하면 대전 엑스포에 관해서 말하면 s f 대전 엑스포에 관해 말하면 s f 대전 엑스포에 관해 말하면 s for 대전 엑스에 관해 말하면 s for 범무에관해 말하면 as f s f as for 무 관에 말하면 어숨, 어숨은 멋멋인 것으로 추정하단 뜻에, a s u m 니 어숨, 어숨은 멋멋인 것으로 추정하다. 어 숨을 쉬는 것으로 추정되어 죽은 줄 아는데 숨을 쉬는 것으로 추정했어요. 어 숨을 쉬네요. 어숨, 어 숨을 쉬네? 어숨, 숨을 쉬는 것으로 추정했어요. a s s u m 니 어숨, 어 숨을 쉬는 것으로 추정합니다. 죽은 줄 아는데 숨을 쉬고 있어요. 어숨, 멋멋인 것으로 추정하다. 어숨, 멋멋 멋머... 어숨, a s u m니 어숨, 먼머신 것으로 추정하다. 어 숨을 쉬는 것으로 추정합니다. 어숨, 죽은 줄 알았는데 숨을 쉬고 있다. 어숨, 먼머신 것으로 추정하다. 어 숨을 쉬고 있는 것으로 추정합니다. 죽은 줄 알았는데 숨을 쉬고 있어요. 어숨, 먼머신 것으로 추정하다. a s s u m니 어숨, 먼머신 것으로 추정하다. 어숨, 어 숨을 쉬는 것으로 추정합니다. 죽은 줄 알았는데 숨을 쉬고 있다. 어숨. 멈머신 것으로 추정하다. 어, 숨을 쉬는 것으로 추정합니다. 죽은 줄 알았는데 숨을 쉬고 있다. 어숨. ASUM니 -E. 어숨. 멈머신 것으로 추정하다. ASSUM니 어숨. 멈머신 것으로 추정하다. 어, 숨을 쉬는 것으로 추정합니다. 죽은 줄 알았는데 숨을 쉬고 있다. 어숨. ASSUM니 -E. 어숨. 멈머신 것으로 추정하다. 어숨. 멈머신 것으로 추정하다. 어, 숨을 쉬는 것으로 추정합니다. 죽은 줄 알았는데 숨을 쉬고 있다. 어숨. ASSUMNI. -E. Assum. 숨을 쉬고 있는 것으로 추종합니다. Assum. ASUMNI. -E. Assum. 이 남자요? 글쎄요. 행복한 것 같네요. To so this guy? Well, I assume he's happy. 이 남자요? 글쎄요. 행복한 것 같네요. To so this guy? Well, I assume he's happy. 그 남자는요? 글쎄요. 행복한 것 같네요. To so this guy? Well, I assume he's happy. 이 남자는요? 글쎄요. 행복한 것 같네요. So this guy, well, I assume he's happy. 이 남자는요 글쎄요 행복한 것 같네요. So this guy, well, I assume he's happy. 이, well, he 이 남자는요 글쎄요 행복한 것 같네요. So this guy, well, I assume he's happy. 이 남자는요 글쎄요 행복한 것 같네요. This guy, well, I assume he's happy. 이 남자는요 글쎄요 행복한 것 같네요. This guy, well, I assume he's happy. 이 남자는요 글쎄요 행복한 것 같네요. As for this guy, well, I assume he's happy. 이 남자는요 글쎄요 행복한 것 같네요. As for this guy, well, I assume he's happy. 이 남자는요 글쎄요 행복한 것 같네요. As for this guy, well, I assume he's happy. 이 남자는요 글쎄요 행복한 것 같네요. As this guy, well, I assume he's happy. 이 남자는요 글쎄요 행복한 것 같네요. As for this guy, well, I assume he's happy. 이 남자는요 글쎄요 행복한 것 같네요. As for this guy, well, I assume he's happy. 이 남자는요 글쎄요 행복한 것 같네요. As As for this guy, well, I assume he's happy. 이 남자는요 글쎄요 행복한 것 같네요. As for this guy, well, I assume he's happy. 이 남자는요 글쎄요 행복한 것 같네요. As for this guy, well, I assume he's happy. 이 남자는요 글쎄요 행복한 것 같네요. s o this guy, well, I assume he's happy. Thieving, T H I E V I N G. Thieving은 어, 도둑질이란 뜻이에요. TV 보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도둑질을 했어요. TV 보고 있다, TV. 스빙, 스빙, 스빙 보고 있는데, 스빙 보고 있는데 그 사이에 도둑질을 했어요. 스빙, 스빙 보고 있는데, 스빙, 스빙 보고 있는데, 스빙 보고 있는데 도둑질을 했어요. 티비 보고 있는데 그 사이에 도둑질을 했어요. 스빙, 스빙은 도둑질, 스빙은 도둑질이에요. 티비 보고 있는데 그 사이에 도둑질을 했어요. 스빙, 스빙 시빙, 도둑질, 스빙 도둑질, 스빙은 도둑질이라는 뜻에요. T H I E V I N D 스빙 TV 보고 있는데 그 사이에 도둑질을 해 갔어요. i t h -I e v i n v i n g, i t h -I e v i i n g i i 도둑질. TV 보고 있는데 그 사이에 도둑질을 냈어요 i TV 보고 있는데 그 사이에 도둑질을 냈다 TV 보고 있는데 i 도둑질. TV 보고 있는데 Thieving, 도둑질. i 도둑질. t h e v i n g, i 은 도둑질이란 뜻입니다. 도둑질을 그만두고 완전히 새 삶을 시작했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뭔지 알고 있죠? 도둑질을 그만두고 완전히 새 삶을 시작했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뭔지 알고 있죠? 도둑질을 그만두고 완전히 새 삶을 시작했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뭔지 알고 있죠? 도둑질 그만두고 완전히 새 삶을 시작했죠. 가장 궁금한 게 뭔지 알고 있죠. 도둑질 그만두고 완전히 새 삶을 시작했죠. 가장 궁금하는게 뭔지 알고 있죠. 도둑질 그만두고 완전히 새 삶을 시작했죠. 가장 궁금해하는게 뭔지 알고 있죠. 도둑질 그만두고 완전히 새 삶을 사게어죠 궁금해하는 게 뭔지 알고 있죠. 명, tirar, 도둑질 그만두고 완전히 새 삶을 살고 있죠. 궁금해하는 게 뭔지 알고 있죠. 도둑질 그만두고 완전히 새 삶을 시작했죠. 궁금해하는 게 뭔지 알고 있죠. 도둑질 그만두고 완전히 새 삶을 살고 있죠. 궁금해 게 있죠. 삶을 살고 있죠. 궁금해하는 게 뭔지 알고 있죠. 도둑질 그만두고 완전히 새 삶을 살고 있죠. 궁금해하는 게 뭔지 알고 있죠. 도 i v 질 그만두고 완전새 삶을 살고 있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게 뭔지 알고 있죠 도둑질 그만두고 완전히 새 삶을 살고 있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게 뭔지 알고 있죠 도둑질 그만두고 완전히 새 삶을 살고 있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게 뭔지 알고 있죠 직지를 <laughs> 그만두고 완전히 새 삶을 살고 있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뭔지 알고 있죠. 직지를 그만두고 완전히 새 삶을 살고 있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는게 뭔지 알고 있죠. 직지를 그만두고 완전히 새 삶을 살고 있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뭔지 알고 있죠. 쉬운 한글 영어 나쁜 절 단어 저절로 외워진다. get married, get married는 결혼하다 뜻이에요. 아까 했죠? get separate, 쎄빠지게 헤어지고 쎄빠지게 찾아다니지 말고 쿨하게 헤어지는 거예요. get separate, 그것은 헤어졌다. get married, 이혼하다, 아니 결혼하다, 결혼하다, 결혼하다. get married, 결혼하다. 걔 있잖아, 메리하고 결혼했어. 걔 있잖아, get married. 걔 있잖아 메리하고 결혼했어 get married. 걔 있잖아 메리하고 결혼했어 get married. 걔 메리하고 결혼했어 get married. get married. 결혼하다. 걔여걔 여론 결혼 get married. 메리하고 결혼했어 get married. get married. get married. 결혼하다. 걔 있잖아 메리하고 결혼했어 get married. get married. 걔 있잖아 메리하고 결혼했어 get married. 결혼하다. 걔 있잖아 메리하고 결혼했어 get married. get married. 걔 있잖아. 메리하고 결혼했어. Get married. 걔 있잖아. 메리하고 결혼했어. Get married. 나쁜 젤과 내가 결혼했냐고요? 그걸 말할 수 있어서 잊게 되어 기뻐요. 나쁜 젤과 내가 결혼했냐고요? 그걸 말할 수 있게 되어 기뻐요. 나쁜 젤과 내가 결혼했냐고요? 그걸 말할 수 있게 돼요. 기뻐요. 나쁜 절과 내가 결혼했냐고요? 그걸 말할 수 있게 되어 기뻐요. 나 m so t e 나쁜 절과 내가 결혼했냐고요? 그걸 말할 수 있게 되어 기뻐요. 나쁜 과 내가 결혼했냐고요? 그걸 말할 수 있게 되어 기뻐요. 나쁜 과 내가 결혼했냐고요? 그걸 말할 수 있게 되어 기뻐요. 나쁜 제가 내가 결혼했냐고요? 그걸 말할 수 있게 되어 기뻐요. r get married. i 나쁜 제가 내가 결혼했냐요 그걸 말할 수게 되어 기뻐요. 나쁜 제가 well, 내가 결혼했냐 그걸 말할 수게 되어 기뻐요. 나 나쁜 제가 well, 내가 결혼했냐고요? 그걸 말할 수 있게 되어 기뻐요. r a p o n z e l and I ever get married? w l well, l I'm pleased to tell you. 나쁜 제가 내가 결혼했냐고요? 그걸 말할 수 있게 되어 기뻐요. r a p o n z e l and I ever get married? w l l I'm pleased to tell you. 나쁜 제가 내가 결혼했냐고요? 그걸 말할 수 있게 되어 기뻐요. Rapunzel and I ever get married? w l l I'm pleased to tell you. 나쁜 제가 내가 결혼했냐고요? 그걸 말할 수 있게 되어 기뻐요. r a p o n z e l and I ever get married? w l l I'm pleased to tell you. 나쁜 제가 내가 결혼했냐고요? 그걸 말할 수 있게 되어 기뻐요. Rapunzel and I ever get married? Well, I'm pleased to tell you. 나쁜 제가 내가 결혼했냐고요? 그걸 말할 수 있게 되어 기뻐요. r a p o n z e l a I e get married? Well, i pleased to tell you. 나쁜 제가 내가 결혼했냐고요? 그걸 말할 수 있게 되어 기뻐요. Rapunzel and I ever get married? Well, I'm pleased to tell you. 나쁜 제가 내가 결혼했냐고요? 그걸 말할 수 있게 되어 기뻐요. Rapunzel and I ever get married? Well, I'm pleased to tell you. 쉬운 한글 영어, 나쁜 젤 단어, 저절로 외워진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